제가 정말 먹기 싫어하는 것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먹기 싫어할 거라고 호언장담할 수도 있는데요. 그건 바로 나이입니다. 일 년마다 나이라는 것을 연례 행사처럼 꼭 먹게 되면 함께 떠오르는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보양식입니다. 보양식 중에서도 여성에게는 피부 미용, 노년층에게는 원기 회복, 그리고 남성에게는 정력 증강! 에, 물론 저는 그닥 먹을 필요까지는 없는 그런 보양식이죠. 오늘의 이야기는 보양식의 대명사 장어입니다. 장어는 말 그대로 긴 물고기입니다. 뱀처럼 몸이 길고 가는 게 특징이죠. 한국에서는 뱀장어가 유명하다 보니 연어처럼 민물과 바다를 오가는 물고기라는 인식이 강하지만 사실 뱀장어속과 일부 곰치 종류를 제외한 모든 장어들은 바다에서 서식을 한다고 해요. 우리나라에서는 장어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요리해서 먹는데요. 제일 많은 방법으로 먹는 게 장어구이, 장어를 추어탕처럼 통째로 갈아서 끓여 만든 장어탕도 있고요. 붕장어 혹은 아나고라고 하는 회도 있죠. 일본에는 복날에 먹는 장어 덮밥도 있고요. 텐동에 올라가는 장어 튀김으로도 먹고 있죠. 그리고 제가 한 번도 못 먹어본 장어 요리가 있는데요. 영국에서는 장어 젤리로 요리해서 먹는데요. 한국식으로 표현하면 장어 묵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우리나라 부산 지역에서도 잊혀져가는 형태의 장어 요리인데 요즘은 거의 찾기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여하튼 뭐니뭐니 해도 장어는 구이죠. 경남 진주에 가면 강변에 장어구이집이 쭉 들어서 있어요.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렸을 적 부모님이랑 자주 가던 이곳이 문득 떠오르네요. 네네, 이상 추억팔이었고요. 오늘 방문한 곳은 경남 김해시 장유에 있는 장어구이 식당 황당한 장어입니다. 여기 매장의 슬로건은 국내산 민물장어를 사용한다는 것이었는데요. 거기다가 유황을 먹인 유황장어라고 합니다. 장어하면 풍천장어만 떠오르곤 했는데 유황장어는 처음 들어본 종류라서 살짝 알아봤는데요. 식물성 유황을 장어에게 먹이면 장어의 빛깔도 금빛으로 돌고 해독작용, 연골재생, 피부 탄력, 회춘까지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너무 광고성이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일단 좋다는 말이겠죠. 넘어갈게요. 매장은 정육식당과 비슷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앞에 진열되어 있는 손질된 장어를 고르고 상차림 비용을 내고 착석을 하면요. 일 차로 초벌해서 가져다 주시고 구워주시기까지 하시더라고요. 오늘 고른 장어 사이즈는 보통이었고 세 마리였는데요. 십만 원 초반 정도의 가격이 나왔어요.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관리도 잘 되어 있어서 비린내가 난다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어서 좋았습니다. 상차림은 찍어먹는 양념장이랑 양파채, 생강채, 각종 쌈류 정도로 세팅되었고요. 잠시 기다리면 숯불 넣어주시고 이렇게 일 차로 초벌한 장어를 가지고 오십니다. 일 차 초벌은 가스불에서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바로 앞에서 이렇게 잘라주시고 구워주시기까지 해주시네요. 아, 참고로 여기는 양념구이 이런 거 없습니다. 여기는 숯불에 구워서 소스에 찍어먹는 방식입니다. 일단 먹어봐야겠죠? 소스 안 찍고 그냥 찍어본 맛은요.
숯불에 구워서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고 부드럽습니다. 장어 특유의 기름진 맛은 있긴 한데 아직은 괜찮고요. 살점도 탱글하니 식감도 좋네요. 소스에 찍어 먹으면 소스의 맵싹한 맛이 느끼한 맛을 많이 잡아주더라고요. 보통 상추에 장어 그리고 생강채와 양파채에 소스를 올리는 식으로 쌈에 많이 싸먹는데요. 그렇게 먹으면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서버분께서 장어 꼬리를 쓱 제 앞접시로 올려주시더라고요. 좋은 거라고 하시던데 저는 그런 거 도움 일도 안 받아도 충분히 잘 살아가고 있는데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잘 받아 먹었습니다. 예전에 방송 프로에서 우리 꽈추 형님이 장어꼬리에 관한 속설을 언급하셨는데요. 장어꼬리가 건강식인 건 맞지만 따지고 보면 돼지고기에 도움되는 성분이 더 많다고 하셨습니다. 예, 그러니 형님들은 굳이 장어꼬리 때문에 안 싸워도 될 것 같습니다. 장어구이랑 함께 먹을 탕이나 라면, 찌개류도 있긴 한데 진짜 너무 배불러서 더 시키지 못했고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배부르게 맛있는 장어구이를 먹는다는 점은 상당히 좋았고요. 좀 아쉬운 부분은 서버분들의 서비스 부분인데요. 새로 오신 신입 서버분이 아직 교육이 덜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음식을 구워주셨는데요. 장어 한 마리는 오버쿡이 되고 한 마리는 살짝 타버려서 다시 음식을 준비해 주시는 바람에 먹는 시간이 상당히 지체되고 끊겼다는 부분입니다. 아무래도 신입 직원은 교육기간을 충분히 가지고 교육이 다 끝나고 나서 고객 테이블로 투입되는 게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여튼 음식은 맛있게 잘 먹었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바이요.